안녕하세요, 호리에몽입니다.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 제 영상을 무조건 스펙 소개가 아닌 각 유닛의 스토리 소개와 중요 능력 정도 소개하는 영상으로 개성을 잡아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젠치 보병 이전에 코른의 군주들을 먼저 알아보러 가시죠. 첫 번째 군주, 추방받은 자 스카브란드. 카반다, 앙그라스와 함께 Exalted Bloodthirster의 최고 권위자로 꼽히는 인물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코른에게 신실했던 인물로 하도 연마을 깽판치고 파괴하고를 반복하다가 젠치가 스카브란드의 존재를 알아버리게 됩니다. 우리 기만의 대가 젠치는 그의 자만심을 부채질하여 스카브란드가 미쳐 날뛰게 되는데, 미치다 못해 코른의 권위에 도전하여 코른에게 혼신의 일격을 날리게 됩니다. 하지만 겨우 갑옷에 흠집만 났을 뿐입니다. 그러나 옆에 가만히 있다가 자식한테 맞은 코른은 화가 엄청나 스카브란드를 두들겨 패고 황동옥자에서 던져버리게 됩니다. 그 충격으로 스카브란드의 두 날개는 찢어지고 날 수 없게 되었으며 계속 학살을 일삼아 코른에게 영원한 용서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강력한 블러드서스터의 엔드 타임은 무척이나 허무했는데 말레키스의 세라폰에게 후드려 맞고 말레키스에게 두개골 칼빵을 맞아 진짜 빠르게 퇴장하게 됩니다. 이제 아빠에게 개기다가 호적파인 스카브란드의 중요 능력을 알아볼까요? 중요 능력으로는 일 렙인데도 불구하고 근공 칠십칠에 무기피해 육백이십을 가지고 있으며 전투에 들어가게 되면 광란 버프로 인하여 리더십 팔십구, 근공 팔십칠, 무기피해 육백팔십삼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일 렙 군주 스펙이란 게 참 놀라울 따름입니다. 또한 스카브란드는 능력이 많은 편인데 격노의 동기부여, 분노의 수확자는 본인 무기 피해가 증가하며 고함이라는 스킬은 히드라 마냥 브레스를 쏩니다. 또한 체화된 격노라는 스킬은 주위 적군에게 난동을 걸어서 통제권을 빼앗아 버립니다. 스카브란드의 무기로는 도살과 학살이라는 무기가 있죠. 이 무기가 오백 킬 정도 하면은 활성화가 되는데 위에 군주 스킬 트리 좀만 찍어주시고 이 도살과 학살이 풀 차징이 되면은 아무 스킬을 안 써도 최소 천에 이르는 무기 피해를 보실 수 있으시며 스킬까지 써주시면은 진짜 엄청난 무기 피해로 늘어나게 됩니다. 또한 연구트리로 핏빛 연애 군기를 고유 스킬 트리 내장연애가 붙을 때까지 쓰시면은 진짜 유용하게 전장에서 굴릴 수 있으십니다. 두 번째로는 카오스 전사로 분류가 되어 있지만 코른의 군주 피투성이 발키아가 있죠. 피의 발키아, 영광의 인도자, 피의 여왕이라고 불립니다. 발키아는 원래 노스카 출신 족장의 딸로 농사를 지을 줄 아는 사람들과 만나 정착하려고 생각한 자기 아버지를 나약하다고 생각해 살해하고 자기가 족장에 올라 노스카 부족을 이끈 여전사입니다.
그 후 데론이라는 다른 노스카 부족장을 만나 코른의 존재를 알아버리고 강한 것이 전부라고 생각한 발키아의 뜻에 코른은 너무 적합한 신이 되어버려 코른을 추앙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코른을 모시는 발키아의 외모가 너무나 빼어나 슬라네시의 데몬 프린스 로세팍스가 자신의 노예가 되는 것이 어떠냐고 하자 열이 받은 발키아는 로세팍스를 죽여버리고 그의 머리를 코른에게 바치러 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 여정이 너무나 고된 건지 코르막이라는 소년 빼고는 부족민들이 발키아를 배신하고 도망가버리고 발키아와 코르막마저 로세팍스의 수하 슬라네시의 악마들에게 살해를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발키아가 죽자 코른은 엄청나게 분노했으며 함성만으로 슬라네시의 악마들을 소멸시키고 발키아를 데몬 프린스로 부활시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현실계로 돌아온 발키아는 코르막을 부활시켜 자신의 투사로 삼습니다. 발키아의 엔드타임은 스카브란드보다는 좀 더 활약을 보여주지만 스카브란드와 동일하게 첫 번째 침공 때는 말레키스한테 두들겨 맞아 퇴출당하고 두 번째 침공 때는 황제의 챔피언 슈바르츠 헬름과 싸우다 동기어진하게 됩니다. 이제 이 발키아의 중요 능력을 살펴볼까요? 일단 날개 달린 소형 단일 개체 떡장 유닛인데 대대형이 붙어있는 것만으로도 매우 매력적인 군주입니다. 보통 전설 군주들이 대보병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매우 적잖아요. 하지만 발키아는 소형 개체이고 거기다가 대대형까지 들고 있으니 웬만한 군주들 카운터로 자리 잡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스펙도 보시면 광란 덕분에 사기적인 스펙을 가지고 있으며 개인 무구도 세 개인지라 매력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능력은 하나밖에 없고 아이템이 전부인지라 레벨이 좀 되고 군단도 어느정도 관리가 돼야 퀘스트 전투를 함으로써 삼신기를 전부 모으게 되는데 그 점에 관해서는 스카브란드가 좀 더 쉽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발키아를 선택하시면 첫 영웅으로 잘 보시면 코르막을 줍니다. 참 슬픈 스토리를 가진 친구라 막 굴리시다가 전사시키지 마시고 이십 렙까지 찍어서 불사를 꼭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코른의 두 군주는 알아봤고 앞으로 나왔으면 하는 군주들을 조금 소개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카반다. 스카브란드와 동일한 코른의 팔투사 중 한 명이죠. 말레키스에게 허무하게 죽은 스카브란드와는 다르게 카반다는 엔드타임 때 불의 로어 카라드리안과 빛의 로어 티리온, 제국의 황제 프란츠와 삼 대일로 싸울 만큼 큰 활약을 해주며 그 중에 카라드리안은 죽이고 티리온마저 죽음으로 몰아간 Exalted Bloodthirster입니다. 카반다가 카라드리안을 죽인 후 티리온을 죽이려고 하려던 그때 나가시의 등장으로 티리온은 목숨을 건지게 되었으며 이후 카를 프란츠 몸에 빙의한 지그마 헬드네머가 갈마르즈로 뚝배기를 깨며 퇴장하게 됩니다. 스카브란드는 날 수 없는 Exalted Bloodthirster이지만 얘는 날 수 있기 때문에 나오게 된다면 말도 안 되는 강함을 보여줄 수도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뭔가 특별하진 않지만 매력이 있는 카라나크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인물, 짐승, 짐승이 있습니다. 복수의 사냥개라는 예명을 가지고 있는 카라나크, 블러드레터와 퓨리, 그리고 플래시하운드를 감시하는 역할로 나오며 엔드타임 때는 인드를 공격하는 카오스 군세에 포함되어 인드의 화신들을 사냥했다고만 나옵니다. 초반에 보다 쉬운 플레이를 할 수 있게끔 나오거나 크로악이나 고리치처럼 코른 특유의 영웅으로 나와도 좋아 보이네요. 코른의 중요 인물들은 이것 외에도 엄청나게 많지만 저는 뭔가 이 두 캐릭은 꼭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라 소개 한번 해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